안녕하세요. 오늘은 원래 확통을 해야 되는데 규토라는 책에서 규토 수학 고득점 N제라는 책에서 일부 문제에서 해설지에 나오는 내용을 모르는 거를 질문을 하면은 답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저작권이 문제가 될까? 몇 명이나 보겠어, 그치?
음,
자, 뭔 소리냐. 일단 3참수 이렇게 두 가지 나오는 건 알지.
음,
그리고 이게 A, B, C고 A, B, C야.
음,
그러면 GX가 이거잖아.
음,
GX가 이건데 이거는 fx가 있을 때 이거를 여기부터 여기까지 적분을 한 거잖아.
음,
근데 이거를 다르게 쓰면은 이거라고 쓸 수 있지.
음,
그래서 여기서 저자의 의도에 따라서 이거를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로 바꿔주는 거야.
음,
근데 그럼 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라는 거는 large f라고 해야 되나? 이 fx를 b 마이너스 a만큼 평행이동한 거잖아.
여기 길이.
그래서 b 마이너스 a는 이 길이지.
음,
그러면 이걸 실제로 그려볼게. 이게 fx니까 f prime x를 그리면 어떻게 되겠어?
그, 어,
이렇게 되겠지?
어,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A,
잠깐만. 여기가 A고 이게 FA라 치면은
음, C. 여기가 C, B 아니야?
여기가 B고 여기가 C고.
그거를 이동한다.
아, 이거를 이 조건이구나. 아니, 잠깐, 다시. GX가 이거야.
음,
GX가 이거면은 여기서 문제의 의도는 G prime X를 구하라는 건데,
음,
G prime X를 구하면 이거를 미분을 하면은 fx 빼기 fx 마이너스 b 마이너스 a 이렇게 되겠지.
음,
그러면 이거를 fx가 이 개형이라고 할 때 구하면은 이게 fx고 이게 fx고 fx 빼기 b 빼기 a는 이거일 거 아니야.
음,
이거.
음,
그래서 여기에다가 이걸 빼주는 거지. 이 초록색에다 빨간색을 빼주는 거지.
음,
그러면 잠깐만, 초록색에다 빨간색을 빼주는 거지. 그러면 그 결과값이 일단 여기까지는, 아니 여기까지? 라고 해야 되나? 아니다, 아니다. 여기까지는 빨간색이 더 뭐라고 하지? 작지?
음, 음,
마이너스지. 그리고 얘는 플러스지.
음,
그러니까 여기까지는 이렇게 될 테고, 이렇게 될 테고, 이렇게 될 테고, 여기는 빨간색이 더 크지.
어, 음,
그러니까 이렇게 B부터는 이렇게 밑으로 내려가겠지.
음.
그리고 C까지 내려가서 이렇게 될 테고, 이렇게 만날 테고, 그리고 여기서 이 빨간색 빼면은
C까지 양수
양수였다가 다시
올라가서.
헷갈린다. 이거를 그리려고 하는 거거든? <laughs> 이거를 그리려고 하는 건데, 아 잠깐만, 내가 지금 헷갈려가지고. 이렇게 있고 이렇게 있으면
음.
fx, fx 빼기 b 마이너스 a 뺀다. 그럼 여기까지는 감소고 여기까지는 증가겠네?
아니, 증가 아니야?
아니지?
거기까지가. 여기가 크잖아, 더.
아, 여기까지 증가고 여기까지 감소고
어,
여기부터 증가네.
어.
그래서 이런 그래프가 돼.
아, 그게 이게 GX,
그게 이거야. 이게 gx, g prime x.
G prime X. 그래서 잠시만.
그래서 여기 g prime x가 나오잖아.
어, 그래서 이렇게 이게 G prime X니까
이게 g prime x니까 gx는 b하고 c, b에서 극대값, c에서 극소값이니까 아니지.
그 0 만나는 지점이 필요한데
0 만나는 지점?
이거 Y축 그에 따라 달라지는 거 아니야?
아,
내 극값의 차가 4라는 거를
조건 다
이게 높이가 4라는 거잖아.
fx에서, 아니 fx가 이렇게 a, b, c인데 a에서 c까지 이게 4라는 거는 이렇게 했을 때 이 넓이가 2, 2라는 거 아니야?
어, 근데 여기서는 그게 아니라 극값의 차가 4라는 것을 알려주는.
음, 음. gx의 극값차를 말하는 건가?
음, G prime X의,
G'x의 극값차가 4라는 거지.
음,
이 극값차가 4라는 거지. 그러면 이거랑 이거 B랑 C 사이에 여기서 이게 fx였는데
어, 음,
이 넓이는 2지.
음,
그리고 이 넓이는 여기 2, 2 해가지고 합쳐서 4지. 여기도 2고.
어,
그러면은 여기가 B고 여기가 C인데 이 차이가 이 넓이 두 개 더한 만큼이니까 4지.
음.
그렇게 되는 것 같아.
아, 그게 그 뜻인가, 이게?
그래서 이 넓이, 이 여기 표시된 이 넓이가 4라는 거야.
아,
그래서 이 BC 차이가 이 4라는 거야.
오케이, 오케이.
그게 다야?
나 궁금한 거 있거든?
음,
잠시만. 그러니까 3차 함수에서 이렇게 하고, 이 변곡점이라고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잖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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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이렇게 하고, 이렇게 하는데,
음,
이, 여기, 이렇게 이 부분만 볼 때, 딱 이렇게 된 게 반이라고 할 수 있어, 이렇게?
음, 음, 음.
어, 오케이, 오케이.
이 책에서 그 계속 나온다고 했잖아. 이렇게 돼 있으면은 이렇게 나눠가지고 이 8개 삼각형 있잖아. 사각형 있잖아. 이 8개.
음,
이 8개 사각형 넓이가 다 같아.
음,
그거 얘기하면 이거 대칭 맞지?
음.
음. 됐나? 다음 문제. 아, 이 문제집은 정말 팔 가치가 있는 것 같아. 대단하시다 정말. 나 딴 거 안 하고 한 시간은 계속 이것만 하려고.
이거,
아깝소. <laughs> 어. 아, 이거는 일단 무슨 조건이 있냐면은 여기, 여기다. FA가 정수라는 조건이 있어.
음,
일단 그걸 알아야 돼.
자, 양수인 3차 함수. 여기가 a, fa지.
음,
FA가 정수야, 근데.
음,
그리고 b가 여기잖아, b 여기.
음.
그래서 아니다, b가 여기지, 여기 여기지.
아, 어.
그럼 그리고 여기도 여기가 여기 같으니까 여기도 정수잖아.
음.
그러면은 그리고 FQ가 여기지? Q가 여기지? 극소점 FB.
극소는 안 나오는 것 같은데? 1대 4로 해보는 전
아, 아니네, 아니네. 안 나오네.
그냥 이거는 이거 해서 만들어야 될 것 같은데. A랑 B 해서.
음. 아, 그래서 여기 이 불연속점 개수가 6개라는 건 무슨 뜻이냐면은, 음, 이게 가우스잖아.
어, 가우스가 좀 그래.
가우스를 그려보면은 어떻게 되냐면, 여기가 1이라 치자.
음,
FA가 1. 아니다, 한 뭐, 7이라 할까? 7?
음,
7이야, FA가. 개수만 알면 되는 거니까. 그러면 여기는 7보다 작지.
음,
그리고 여기가 6이라 치자. 여기가 6.
음.
그러면은 6.5. 가우스 6.5는 뭐야?
6.
6이지. 그럼 여기서 여기까지는 6이야.
어,
그리고 여기 빵꾸 뚫리고 이게 7.
어,
그치? 그리고 여기가 5라고 치면은 또 여기 6까지 이렇게 되겠지.
어,
여기가 4면 이렇게 되고.
어,
그럼 여기도 마찬가지로 보면은 여기가 7이잖아.
어,
그리고 여기가 6이라 치면은 여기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어.
여기가 5면은 이렇게 되고 이렇게 되겠지. 4에서도 이렇게 되고. 그리고 만약에 그러면은 지금 불연속점 몇 개 생겼나 보자. 하나, 둘, 셋.
여섯 개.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개지.
일곱 개. 위에 거까지 이거 하는 거.
위에 거까지?
어,
아, 아니다, 아니다. 지금 여기, 아니, 잘못 봤다. 여기 열린 구간이라고 돼 있잖아.
어,
열린 구간이면은 여기 이렇게 해가지고 여기는 구간에 안 치거든? 불연속으로.
어,
그래가지고 여기부터 세야 돼. 여기부터. 여기부터.
어,
6하고 7 사이는 여기도 불연속이긴 한데 열린 구간이기 때문에 이 양 끝점은 포함이 안 돼. 그래서 여기 불연속이라고 할 수 없어.
어,
그래가지고 지금 하나, 둘, 셋, 네 개 생겼지.
어,
그러면 이게 지금 하나 더 생긴다고 하면은 이렇게 해서 또 생기잖아.
음,
근데 만약에 여기가 정수면 이렇게 딱 이어지면서 딱 끝나는데 이게 정수가 아니잖아.
음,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마이너스 4가 돼가지고 결과적으로 8개가 됐는데 만약에 마이너스가 4가 아니고 뭐 마이너스 5는 하나가 더 생기니까 말할 것도 없고 만약에 마이너스 4.5라고 치자.
어, 어.
하나가 더 있어. 그러면은 여기에 또 이렇게 되고서 하나가 더 생기겠지. 이렇게 하나가 더 생기겠지. 밑에. 뭔 소리인지 알겠어?
아니, 잘,
딱 4여야 이게 끝난다는 거야. 불연속인 게.
어. 아니, 나 이렇게 표시를 잘 못하겠는데.
음,
그 가우스 표시를 함수랑 겹쳐서.
음, 나눠서 곡선 위에다 가우스를 표시하는 거를 해보면은 난 가우스는 정수가 기준이잖아.
어,
그래서 정수를 기준으로 일단 잘라. 여기가 뭐 1이라고 하고, 아, 마이너스 1이라 그럴까? 마이너스 1이라 그러고 여기에 7이라고 할게.
음,
그러면은 이렇게 일단 잘라. 7, 6, 5, 4, 3, 2, 1, 0, 마이너스 1 이렇게 되지.
어, 어,
그러면은 이 사이값 있잖아. 이 사이값. 이 사이는 마이너스 1하고 0 사이지.
어, 어,
그럼 그 뭐 마이너스 0.5라 치고 이거보다 그 작은 최대 정수 마이너스 1이잖아.
어,
그럼 여기 0 되는 점 전까지는 다 마이너스 1인 거야.
어.
그리고 여기서도 똑같이 여기 전까지는 다 0이고
오케이, 아, 오케이.
여기 전까지는 이런 식으로 직접 나눠줘서 그려주면 돼.
어.
이렇게. 그러면
아, 그냥 정수만 그 딱 그으면 될 것 같아.
정수인데만 그어서 사이값인 거 하나만 대입해 보면은 어느 방향으로 이렇게 그어야 되나 나와.
어,
마지막 이거? 이건 뭐? 이거?
어, 그, 좀, 이해가 안 돼.
대칭? 아, 이거는 이건 무슨 뜻이냐면은 이게 3P뿐만 아니라 공통적으로 2분의 A 이런 모양이지. 이게 지금 일반화시키면 이게 그리면 fx가 이런 식으로 돼 있다고 하고 여기가 2분의 a면은 2분의 a 기준으로 2분의 a 기준으로 크거나 같은 쪽, 이쪽은 그대로고 이쪽은 대칭이라는 건데,
어, 어, 어. 아,
알겠어, 이제?
아니, 잠시만. 뒤집고. 아, 그런 뜻이야?
그거는, 이거를 넣으면 좀 더 확실해져. fx에다가 y구나, y. 미안하다. 이 지금 y 기준으로 돼 있네. Y 기준으로 돼 있으면은 여기 이렇게 되는 거 아니야?
아,
최고차항의 계수가 1인 4차 함수? 아, 난 이거 x 기준으로 봤는데 잘못 봤네. Gx 이렇게 돼 있는데, 아니다, 반대구나. 이렇게 돼 있는데 3p 2분의 3p가 여기라 치면 2분의 3p fx가 그대로 2분의 3p면 그 점이겠지.
어,
근데 만약에 fx가 2분의 3p보다 작아. 그럼 이 경우지.
어, 거의 밑에.
여기 밑에니까. 그러면 3p 빼기 fx 되면은 이렇게 가우스처럼 이렇게 올라오는 거 아니야? 여기 2분의 3p를 기준으로? 이거는 만약에 p가 0이라 치잖아. 어? 이 2분의 3p일 경우에는 2분의 3p를 기준으로 이렇게 올리는 거고, 음수인 부분을. 만약에 2분의 3p가 아니면, 아니라 뭐 0이라고 치잖아. 0.
어,
0을 기준으로 하면은, 0을 기준으로 이 조건을 그대로 쓰면은 마이너스 fx, fx가 0보다 작을 때 p에다가 0 대입하면 이렇게 되거든. 0. 이러면 0 기준으로 이렇게 돼 있으면 이렇게 0 기준으로 대칭시키는 게 이거잖아.
음,
이거를 이 축이 대신 2분의 3p인 거야. 0이 아니라. 그럼 이런 모양이 돼.
음.
됐어?
잠시만, 해설 한번 볼게.
해설에 다른 얘기 써있으면 어떡하지?
그 내가 기억이 안 나.
다른 얘기가 있었던 것 같아? 근데 이거 말고는 그러네.
아, 맞네.
이거 2분의 3p 기준으로 대칭해서 올리는 거네.
어, 오케이, 오케이.
P에다가 0을 넣으면 그게 절대값이 되는 거야.
음, 끝?
끝. 뭐 문제가 나오고 한 건 아니니까 괜찮겠지? 잠깐만, 녹화. 수고하셨습니다.
떴어?